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입단한 미래에셋증권 탁구단 권용해입니다. 제가 오늘 알려드릴 기술은 커트볼 백드라이브 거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한번 보러 가시죠.
백드라이브 할 때 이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.
첫 번째는 일단 하체를 좀 낮춰서 자세를 낮춘 다음에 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,
음. 음. 오케이. 해봐.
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완 자세가 서가지고 타점도 좀 잘 못 맞추고 약간 임팩트가 제대로 잘 안 나오는데, 하체를 좀 받쳐서 걸면은 이제 볼 타점도 좀 잘 맞고 임팩트 주기도 좀 쉬워지는 것 같아요.
어떤 느낌으로 중심 이동의 전환이나 뭐 다리의 중심 이동 움직임 뭐 그런 것들이 있어?
중심이 약간 밑으로 가는 것보다는 살짝 왼쪽으로 빠져서 중심 이동을 해야 볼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
어, 아래쪽보다는 약간 왼쪽으로,
네, 살짝 왼쪽 사선으로 빠져서.
어, 약간 사선으로 나온다?
네.
그러면 걸 때 백스윙 할 때랑 공을 칠 때 다리 중심 이동은 어떻게 변화가 돼?
오른손 기준으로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 다리로 넘어가는 느낌으로.
어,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 다리로 넘어간다.
네.
지금 다리 중심 이동 얘기하고 하니까 너 평소에 걸던 것보다 더 좋은데?
그런 거.
<laughs> 어? 또 다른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이제
팔 전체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보다 손목으로만 거는 걸, 팔이 벌어지면서 손목이 안 돌아가고 팔 전체가 나가면은 회전도 좀 잘 안 먹는 것 같고 좀 불안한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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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목이 먼저 돌아가는 느낌으로. 오케이. 음. 음. 우리가 그 백드라이브라는 기술을 할 때 손목만 가지고는 할 수가 없잖아.
네.
그치? 그러면 그 손목을 쓰기 위한 뭐 팔꿈치나 뭐 그런 움직임들은 혹시 어떻게 하지?
네, 손목이 좀 먼저 돌아가면 다른 건 좀 알아서 딸려서 같이 돌아가시는.
어, 알아서 따라서 돌아간다. 손목이 먼저 가면 팔꿈치나 이런 것들은 그냥 후속으로 알아서 따라간다.
네. 네.
따라가준다. 그런 느낌.
네, 그런 것 같아요.
그러면 전체적인 쉐입은 몸에서 벌어지는 느낌보다 팔꿈치가 몸 안쪽에 있는 느낌에서 손목이 돌아가준다는 느낌이겠네.
네. 네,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손목이 먼저 나가니까 훨씬 공의 파워나 이런 것들이 좀 잘 실리네.
네.
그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뭐 있을까? 어떤 느낌? 어.
마지막으로 이제 좀 맞기 전부터 힘이 들어가가지고 나가면 이제 손목도 안 돌아가고 임팩트가 제대로 안 나오니까 힘 빼고 있다가 맞는 순간에 이제 힘을 주는,
맞는 순간에.
네.
어.
임팩트를 맞는 순간에만 주는,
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백드라이브라는 기술을 하려면 내가 회전을 많이 줘야겠다는 생각이 많으니까 그 전부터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, 실제로는 힘이 좀 빠져 있다가 공이 맞는 순간에 최대한 전달을 해주는 게 좋겠네.
네. 네. 네, 맞는 순간에만 하는 게 훨씬 잘 맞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처음에 백스윙 갈 때는 좀 힘이 빠져 있어야 된다.
네. 힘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손목도 못 쓰고 제대로 회전이 안 먹으니까 맞는 순간에만 손목이 돌아가.
음, 그렇지. 그렇지. 그럼 이제 공이 조금 더 깎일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약간 너클로 올 수도 있고, 그 맞춰서 조절할 수가 있겠네.
네. 네. 자기가 맞춰서 걸어.
사실 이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은 손목을 빨리 쓰기가 쉽지가 않거든.
네.
그러면 좀 상대방 커트 백스핀이 좀 많이 먹었을 때는 그거를 걷어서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데, 힘이 빠져 있으면 그만큼 손목에 가속도가 붙으니까.
네. 네. 좀 더 스윙 속도가 잘 나오는.
그렇지, 그렇지. 음. 그러면 지금은 계속 크로스로 걸었단 말이야.
네.
그렇지. 크로스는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손목부터 당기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코스가 크로스로 가지게 되는데, 혹시 스트레이트로 걸 때 또 다른 팁이나 뭐 이런 게 있을까? 어떤 느낌의 변화나,
네. 크로스로 이렇게, 크로스는 바로 당기면 되는데 스트레이트는 좀 짧으니까 살짝 느리게 맞춰서 두껍게 맞춰가지고 덮어주면은 좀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어, 약간의 타이밍의 문제네. 그러면 바로 나가냐, 그러면 스트레이트는 약간 좀 공을 기다렸다가 잡아서, 어, 뭐 스윙 나가는 각이나 이런 거는 똑같고 크게 차이가 없고, 오케이.
네. 네. 좀 기다렸다가 약간 나가는. 네, 그냥 스트레이트 자연스럽게.
조금 더 기다렸다가 친다는 느낌으로. 그럼 난 좀 궁금한 게 있어.
네.
우리가 실제로 뭐 게임하는 상황에서는 백드라이브는 지금 딱 기다리는 상태에서 나오는데, 실제로 게임할 때는 막 공이 여러 군데로 오잖아.
네. 네. 네.
어? 미들 쪽으로 올 수도 있고 더 백사이드로 올 수도 있단 말이야. 네. 그럴 때 어떤 다리의 움직임이나 그런 것들은 어떻게 생각해?
약간 백쪽 많이 빠지는 공은 그냥 왼쪽 다리로 버티면서 걸고, 살짝 미들 쪽으로 오는 공은 살짝 다리가 엄청 많이 움직이기보다는 몸이 좀 가가지고 걸려고.
아, 몸이 몸을 약간 움직여서 그때부터.
네, 살짝 오른다리 쪽으로 중심을 받쳐서 걸려고 하는 것.
그러면 미들 쪽은 어떤 다리의 중심에 그런 힘이 받는다기보다는 손목이나 이 느낌이 더 강해야겠네.
네.
그렇지?
그러면 마지막으로 질문. 백드라이브를 걸 때 본인의 그 타이밍은 어디라고 생각해요?
저는 엄청 이렇게 땡기기보단 좀 앞에서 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 박자를 살짝 이용해서 걸려고 하는.
어.
마지막으로 요약을 하자면 처음에 하체를 편하게 잘 받치고 음, 손목이 먼저 돌아가는 느낌으로 걸면서 팔 전체가 돌아가기보다는 손목으로 걸려고 하고 이제 맞는 순간에만 임팩트를 줘서 걸려고 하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스트레이트를 걸려고 하는 경우에는 조금 박자를 늦춰서 걸고 이제 코스가 바뀌면은 그에 따라서 좀 다리가 움직여주면서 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백드라이브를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제가 아직 부족한 점이 많지만 다음에 더 연습해서 좋은 기술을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